어이씨. 어, 이건 된다 된다. 안녕하세요, 립퀘스트입니다. 지난번에 호텔 소파 관리 영상을 좀 간단하게 올렸는데 이 가정용 습식 청소기도 같이 비교를 좀 하고 싶긴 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이게 대당 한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합니다. 이게 영상 하나 제작하기 위해서 구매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 있어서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이 포장지도 안 뜯은 습식 청소기가 대표님 댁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이 사용하기도 전에 따끈따끈한 새 제품을 사무실에 가져왔습니다. 광고로 보면 진짜 어떤 얼룩이든 다 지워줄 것 같은데 좋다는 사람과 안 좋다는 사람이 반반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과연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직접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기는 어, 그렇게 작진 않아요. 오, 설명서는 다 한글로 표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빼보면 얼룩 제거용 세제랑 충전기, 그리고 이렇게 본체까지 하면 끝이 납니다. 기계 자체는 좀 멋있게 생겼는데요. 충전 플러그랑 물을 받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은 이쪽에 깨끗한 정수와 어, 약품을 담아서 사용을 하고요. 이 앞쪽에서 흡진되는 물들은 이 아래 오수통에 저장이 되는데, 이렇게 탈착을 해서 이렇게 하면 오수를 쉽게 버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사용 설명서에 적힌 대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계에 정수를 담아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만 정수를 담고 나머지는 약품을 담는 건데, 이 정수의 가이드라인까지 물을 담은 게 딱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를 넣으면 물이 이미 가득 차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물이 조금 들어간다. 저는 뭐 한 이거 한 두 컵은 들어갈 줄 알았는데, 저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 한 컵이 딱 이 가이드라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세제를 넣어줄 건데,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고정된 상태로 계속 오래 있다 보면 층분리가 돼서 아래로 가라앉고 위로 뜨는 그런 분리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약품인지 파악이 어려울 때는 항상 흔들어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얘는 또 어떻게 따야 되냐? 아, 얘도 좀 들어갈 줄 알죠? 자, 일단 약품을 여기까지 넣으면 이제 습식청소기를 사용할 준비는 다 끝이 났고요. 이 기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기계는 그냥 흡진만 해줍니다. 이렇게 별도로 물이 나오진 않아요. 여기서 약품이 분사가 됩니다. 그 분사가 된 것들을 요 솔로 청소를 해주면서 위에서 빨아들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사무실에 쓰는 이 타일 카페트 이 제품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 예정인데, 어, 좀 나눠서 하겠습니다. 케첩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이 커피까지. 자, 그러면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렸고요. 어우, 케첩 냄새. 저희가 이렇게 뭔가 흘리면 일단은 제일 먼저 뭘 하죠? 걸레나 휴지를 가지고 제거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죠. 사무실에 케첩을 이 정도로 흘리면 좀 심할 수... 자, 일단 이 상태에서 한번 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원을 켜고 여기서 분사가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분사가 됩니다. 오염 있는 곳에 뿌려주고, 지금 좀 꽤나 많이 했는데 어, 이 케첩 흔적들이 이렇게 막 엄청나게 없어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일단 너무 힘들어요. 뭔가 딱 물이 빨아 올리는 그 각도로 잡는 게 꼭 앞에를 이렇게 눌러야만 될 것 같아서 팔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 확실히 안 누르면 물이 빨리 올라오는 게 좀 적은 느낌이긴 합니다. 어쨌든 오염수들은 이렇게 확실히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막 깨끗하게 뭐가 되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원액을 조금 묻혀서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런 오염 얼룩들은 원액을 사용을 해서 제거를 해주는 게 빠르고 편하기는 합니다. 자, 이제 기다린 지 오 분이 지났고요. 어, 지금 보면 아까보다 얼룩이 많이 없어지긴 했습니다. 걸레로 문질릴 때부터 확실히 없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는데, 이 세제들과 물을 전부 다 흡진을 한 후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일단 케찹 같은 경우에는 완벽히 제거는 했습니다. 근데 계속 공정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여러 번 힘들여서 지워야 돼서, 글쎄요, 이거 물걸레로 지웠어도 똑같은 결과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자, 이번에는 사무실에서 이제 커피 드시다가 또 흘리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커피도 한번 테스트를 해 볼게요. 이거 좀 스며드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아니네, 바로 스며드네. 자, 이게 지금 사무실에 있는 커피가 이게 과연 물이 닿았을 때 구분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점이 들어서 어, 다른 커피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커피도 한번 부어 볼게요.
Surprise, mother.
오, 어, 이건 된다 된다. 이걸로 암만 닦아봐도 이렇게 검은 물이 생길 수밖에 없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커피 원액을 사용해서 지금 이렇게 얼룩을 만들었고요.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일단 약품 도포는 전체 완료됐고요. 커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액체이기 때문에 어, 바로바로 뽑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진행했을 때는 아직도 커피 얼룩이 좀 남아있긴 하네요. 어쨌든 한번 원상복구가 될 때까지는 시도를 해봐야 되니까 계속 약을 도포하고 끌어내 보겠습니다. 오수통에 케찹 흔적은 다 없어졌고 이제 커피로 계속 가득 차고 있습니다. 요게 바뀌는 거 보는 재미는 있네요. 확실히 아까보다는 올라오는 물들의 색깔이 많이 연해지긴 했습니다. 자, 일단 커피 얼룩을 두 번 흡입했는데 이게 옆에서 보면은 아직도 좀 얼룩이 보이긴 해요. 그리고 조금 전까지도 커피 얼룩이 계속 빨려서 올라오는 걸 보니까 일단 한번 세 번까지 시도해보고 과연 커피물이 계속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결국 세 번째도 계속 커피물이 나오고 있는데 얼룩 제거제를 희석한 물보다는 정수를 사용해서 커피물이 안 나올 때까지만 세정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많이 써서 이 오수통을 한번 비워주고 그 다음에 깨끗한 물로 담아서 계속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는 얼룩이 다 지워졌습니다. 토마토 케찹도 꽤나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제거가 됐고요. 커피의 원액 같은 경우도 제거가 많이 됐습니다. 다만 지금 제 눈에 이게 보이는 건지 안 보이는 건지 좀 헷갈리는 얼룩들이 있어서 완벽하게 건조를 해서 과연 얼룩들이 다 제거가 됐는지 안 됐는지 시간을 갖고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펫을 건조한 지 지금 이틀이 지났습니다. 생각보단 또 얼룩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지금 이 오른쪽에 이렇게 S자로 이쪽에 지금 케찹 자국이 그대로 있고요. 여기도 커피 자국이 굉장히 넓게 자리를 잡은 모습이 보입니다. 그 전에 이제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반복 작업과 이런 것들이 결코 간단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때도 뭐 일단 카펫 자체의 냄새는 좋네요. 다음은 어, 직물, 이 패브릭 소재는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어디에 테스트를 하면 좋을지 좀 찾고 있었는데 어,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저희 직원 중에 한 분의 어, 아이가 쓰는 카시트입니다. 이 카시트가 어, 빤지 좀 오래돼 가지고 어, 좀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과연 이 카시트들이 또 얼마나 깨끗해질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이 카시트 같은 경우에 뜯기가 어려워서, 그리고 그냥 단순히 앉는 거다 보니 청소를 좀 망설이시거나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지금 보시면 이런 데도 어, 때들이 굉장히 있습니다. 이게 좀 음료수 같은 거를 많이 흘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끈적끈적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요 카시트의 시트들과 카시트의 손상에서 보호해주는 패드, 오염을 지워 볼 거고요. 카시트 패브릭 부분부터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드라이버로 빼야 돼?
이거 업체에 맡기면 삼만 원이에요.
오, 입금해요. 자, 일단 그러면 차량 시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카시트 밑에 까는 패드부터 좀 오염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배터리 충전이 안 돼 있었어? 꽂아놨는데? 자, 일단 두 시간 정도 기다려서 배터리 두 칸을 충전했고요. 이 패드도 두 시간 정도 불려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약품을 뿌리고 습식 청소기를 이용해서 한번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패드 문제가 이렇게 꾹 눌렀을 때 이 안에 물이 지금 잠겨 있는데, 이게 구조상 이걸 누르고 이렇게 당길 수가 좀 없는 구조여서 이 제품에 사용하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뒤쪽에서 한번 당겨 볼게요. 여기가 이제 아이들이 앉는 부분이죠. 뭐 이런 쪽도 좀 누렇고 이렇게 군데군데 때가 굉장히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요거는 뭐 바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두께가 있다 보니까 꽉 눌러주질 않으면은 흡입을 잘 못해요. 일단 엉덩이 시트도 작업은 끝이 났는데, 뭐 이제 오래된 얼룩이나 기름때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이렇게 쉽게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 오늘 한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가정용 습식 청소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뭐 제품별로 물론 다 결과가 똑같지는 않겠지만 특히나 이 비셀 제품이 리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추천템 하면서 대표님이 보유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마침 잘 됐다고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존재하는 의미를 잘 모르겠습니다. 어, 처음에 진행했던 카페트 같은 경우에도 모 안에까지 깊숙이 빨아주질 못하기 때문에 아래 남아있는 커피들이 계속 끝까지 빨려져 올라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남은 커피들은 결국에 다시 모에 스며들어서 커피 얼룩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테스트한 카시트 같은 경우에도 어, 역시나 동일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약한 흡입력인 것 같습니다. 이 물기들을 오염수들과 제대로 빨아줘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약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비포 애프터가 너무 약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만 보더라도 좀 몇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너무 작은 정수의 용량입니다. 이 정수의 양이 이런 컵으로 반밖에 안 들어가요. 뭐 물론 분사를 해주기 때문에 물을 좀 조금 쓴다면 쓰겠지만 사실 그렇게 미세하게 분사가 되진 않습니다. 물총이 세 가닥으로 나가는 느낌? 그 정도라서 이 물의 용량이 좀 굉장히 아쉬웠고요. 두 번째는 사용을 하면서 발사가 되는 게 아니라 미리 뿌려놓고 흡입을 해야 된다는 거. 어, 이 부분도 엄청나게 단점으로 느껴졌어요. 왜냐면 굳이 이 노즐로 그럼 뿌릴 필요가 있을까요? 헝겊이나 이런 부분을 그냥 세제를 풀어서 적셔놓고 물기만 제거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 노즐의 역할은 뭘까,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들어가 있는 배터리의 용량 자체는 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이 액체를 흡입하려면 일반 청소기보다는 흡입력이 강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탑재된 배터리로는 그렇게 오랜 시간 사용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면서 가장 불편했던 점은 이 노즐 스위치입니다. 노즐 스위치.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이걸 누르기 위해서 힘을 줘야 되는데 흡입을 하고 있는데 앞에 자꾸 물을 쏘면서 뒤로 가는 이런 상황이 몇 번 펼쳐졌습니다. 이 버튼은 위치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지금 말한 게 이 제품을 쓰지 말아야 될 이유로 충분한데, 그것 말고 이제 굳이 장점을 이야기를 하자면 일단 제품 마감 퀄리티는 굉장히 좋고요. 물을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방수 캡으로 충전구까지 보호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오수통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깔끔해요. 이 버튼을 내려서 물을 버리게 되어 있는데 세척도 쉽고요. 여기를 열어서 사용한 것들을 모두 세척은 할 수 있습니다. 이 오수통도 <laughs> 드릴 말씀 있는 게 세척을 하고 이틀 동안 놔뒀는데도 물기가 완전히 안 마르더라고요. 이게 다 뚜껑을 열어놓고 건조를 시켰는데도 계속 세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안 생길 수도 있지만 약간 물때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도 조금 들기는 했습니다. 아, 그리고 놓칠 뻔한 마지막 단점이 바로 요겁니다. 요 얼룩 제거제. 이게 지금 용량이 이백삼십육 밀리리터인데 여기서 이만큼 들어갑니다. 이만큼. 그래서 지금 이 제품 오점 제거를 네 번인가 넣었는데 지금 벌써 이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이게 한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합니다. 인터넷에서 지금. 저희 세탁세제랑 비교했을 때도 이게 맞나 싶은 약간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제품을 그렇게 추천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당연히 저는 뭐 구매해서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비셀 라인 제품이 정말 많더라고요. 습식 청소기도 종류가 여러 개던데 정말 성능이 좋은 제품도 있겠죠. 오늘 사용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절대 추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비셀 제품을 유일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분들은 패브릭 재질 소파나 가구를 사용을 하시는데 천이 아예 탈착이 안 되고 그대로 붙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세탁기에 별도의 세탁을 할 수 없는 경우, 그럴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근데 가구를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정말 <laughs> 힘들고 성능도 그냥 그래서 기대하는 것만큼 드라마틱하진 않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의 댓글이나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많이 공유를 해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더 흥미롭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laughs> 오! 그냥 이거 쓰세요.